안녕하세요. 동네미용실 아줌마입니다. 오늘의 일본어 한자는 날개의 익자입니다. 모두 합쳐져서 날개의 익자입니다. 날개의 익자는 깃 우자에 달을 이자로 이루어진 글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달을 이자를 보시면 밭 전자에 함께 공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밭에서 다른 종류의 곡식들을 함께 기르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달을 이자는 원래는 탈을 쓴 사람의 모습을 그려놓은 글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 탈 쓴 사람의 모습과 일반인의 모습이 다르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날개의 익자의 총뜻을 보시면 깃이 서로 다른 쪽에 붙어서 날개가 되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날개의 익자입니다.